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도서관에서 꿈꾸는 다락방을 빌려서 읽고 있거든요. 여기에, 어, 좋은 내용 너무도 많지만 그냥, 어, 지금 이렇게 제 목소리로 이렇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여기 백사십육 페이지를 한번 읽어드리려고 해요. 네, 시작할게요. 음, 만일 당신이 경영자를 꿈꾸는 영업자라면 당신의 온몸에서 빛 같은 기운이 나와서 당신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을 당신의 열광적인 팬으로 변화시키는 상상을 하라. 단지 이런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얼굴은 빛이 날 것이다. 마음에서 우러난 자신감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법이다. 사람들은 그런 당신을 접한 순간, 아, 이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다 고 생각할 것이다. 사람들은 당신의 고객이 되는 것을 넘어 당신과 친구가 되고 싶어 할 것이다. 그리고 지구, 지인들에게 당신을 소개해 줄 것이다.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자신감은 사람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기 때문이다. 이런 황홀한 경험을 고작 하루 이틀로 끝내서는 안 될 것이다. 매일 최소 이 회 이상 시간을 정해놓고 알엠브이디 공식을 실천하라. 황홀하기 이를 데 없는 순간들이 끊임없이 당신의 삶을 노크할 것이다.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거대한 조직을 이끄는 경영자의 자리에 올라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. 네, 이상입니다. 이 글을 읽고 너무 제가 감동받고 진짜 저도 많은 사람들을 조직을 이끄는 경영자가 되고 싶기에 이 글을 읽고 제 목소리로 한번 더 듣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도 이 글을 읽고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